피해자의 왼쪽 자리에 앉았다고 진술을 했다가 재판에 와서는 오른쪽에 앉았다고 진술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진술이 모순되기 때문에 유죄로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안녕하세요. 군판사 출신 윤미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경찰 조사 때 주의해야 할 사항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고소장을 반드시 확인하라입니다. 여러분이 수사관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을 경우에 바로 조사 일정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정보공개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고소장을 열람 등사 신청하신 후 받아본 다음에 고소장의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조사에 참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절대 화내지 마라입니다. 가끔 경찰 조사에 가서 언성을 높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수사관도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언성을 높일 경우에는 좋지 않은 첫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저는 부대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수사관들이 보통 부사관이거나 계급이 낮은 장교일 때가 있어요. 이럴 때 피고소인은 계급을 이용해서 반말을 하려 하거나 언성을 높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결국 자기에게 불이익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절대 언성을 높이시거나 불손하게 조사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진술의 일관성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성범죄로 고소를 당했는데 경찰에서는 내가 성추행을 했다라고 인정을 했어요. 그랬는데 재판에 가서는 나는 성추행을 하지 않았다 라고 진술을 하는 경우에 진술의 일관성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이죠. 이럴 때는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유죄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크게 보면은 자백을 해야 되는지 부인을 해야 되는지 일관성도 주의를 해야 하지만 세부적으로는 피고인이 식당에서 피해자의 왼쪽 자리에 앉았다고 진술을 했다가 다시 재판에 와서는 오른쪽에 앉았다고 진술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진술이 모순되기 때문에 유죄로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런 점들을 주의하셔서 경찰 조사에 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경찰에서 받은 조서를 증거로 제출하지 않게 할 수가 있거든요. 경찰 조서에 대해서 부동의를 하면 됩니다. 검찰에서 증거 목록을 이제 피고인한테 보여주는데요. 그럴 때 이 증거는 동의한다, 이 증거는 동의하지 않는다, 이렇게 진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경찰 조서를 동의하지 않는다, 부동의로 하시면 판사님한테 제출되지 않습니다. 경찰 조사 시 주의해야 할 사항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